안녕. 저는 지금 발레학원에 와 있어요. 그럼 지금 발레를 하도록 할게요. 고고싱.
흔들어줘.
오, 잘한다. 그렇지. 또. 아, 이거 집에서 연습해? 네. 배 엉덩이 안으로 바짝 주세요. 여기 안쪽에 힘주세요. 딱딱하게, 딱딱하게. 그렇지. 자, 무릎을 끼려고 계속 노력해야 돼요. 무릎, 무릎, 무릎. 자, 여러분. 갑자기 나는 떨리는데 여러분은 안 떨려요? <laughs> 자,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발레 배운 거 예쁘게 엄마 아빠께 보여드려요. 자, 머리 위에 왕관 있어요. 발끝까지 섬세하게 움직이세요.
Twinkle ballerinas and ballerinos, say hello to your teacher.
Plié. 왼발 길게. 머리 위 왕관.
Hello.
한 번 더.
Hello, everyone.
나 머리 위 왕관.
Let's start ballet class.
후. 옳지. 올라갑니다. Are you ready? 하면서 몸 좀 풀게요. 매트 위에 올라가셔요. 자, 음악 바로 나오고
Twinkle friends, we are going to have fun dancing all together.
발에 스프링이 달린 것처럼 좀 신나게 뛸게요.
Let's dance and shake it.
손허리.
Twinkle.
Are you ready? Come on. Let's dance and jump. Hey, jump. 높이. 그렇지. 일자로 뛰는 게 중요하죠. 머리가 위로, 위로. 머리가 위로. 에이, 자, 다리 넓게. 오른쪽. 턱을 들어요. 고개를. 양손. 팔꿈치를. 어깨를 크게. 자, 오른발 앞에 하십니다. 네, 발끝 예쁘게. 위로. 머리가 위로. 네, 머리가 위로. 옳지. 네, 제자리. 자, 한 번 더 뛰고요. 시작. 자, 돌아요. 다시 한번 시작. 머리가 위로. 네, 돌아요. 옳지. 잘하셨어요. 앉을게요.
And 하나, 무릎 펴요. And up. 잘했어요. 앉으실게요. 자, 일어나. 어깨 내리고 호흡을 발끝 신경 쓰세요. 왼발 포인트. 자, 옳지. 백동이 거울 봐요. 자, 인어공주 해볼게요. 르르베 렁 하고 다리 번쩍 들어 올린 거 알죠?
인어처럼 앉아보세요.
거울 보면서 양손 부드럽게.
Twinkle ballet. 바다에는 아름다운 인어가 살고 있어요.
그렇지. 한 번 더 부드럽게.
아름다운 목소리와 지느러미를 자랑하죠.
그렇지. 손 엉덩이 뒤 passé.
하지만 인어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다리 앞으로 쭉. 그렇지. 발끝 포인, 발끝 포인.
제 앞으로 춤을 추고 싶었어요.
자, 발끝 포인. 하나, 예쁘게 4번 port de bras.
인어가 살고 있어요.
자, 무릎 뜨면 안 돼요. 무릎을 바짝 눌러요.
소리 지느러미를 가지고
옳지. 하나, 둘, 내려가서 정지. 다리 뒤로.
싶었어요.
불기 자세, 발가락. 팔 펴고 하나, 둘, 셋, 넷. 나갔다 와야 돼.
어? 저기 뭐가 있지?
And down. 반대 왼쪽.
불가사리
발끝에 포인을 하세요. 발끝에 힘을 주세요.
저기 뭐가 있지?
In. 내리고 상체 up. 목 길게 하자. 자, 다리 높게. 시. 계속. 턱 조심해. 셋. 아이, 브라보. 오른발.
Point, point, PK, PK, point, in, point, point, PK, PK,
막대기. 자, 노크 소리. 옆으로. And. 막대기. 시. And. 옳지. 왼발 해보자. 왼발. 하나.
point, point, PK, PK, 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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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K, PK, in.
막대기. And. 하나. 둘. And. 옆으로. 막대기. And. 옆. 둘. 셋. 옳지. 안마. 자, 론드였어요.
1,
3박자. 둘, 셋. 자, 왼쪽 다리 펴라. 셋, 둘, 셋. 1번. 빨리 할 때도 1번.
1, 2, 3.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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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왼발. 1. 하나, 3박자.
2, 3, 1, 2, 3,
자, 어깨 내리고 목 길게. 서해 아빠 넓게 잡아.
3.
옳지. 셋, 넷.
1, 2, 3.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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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대로 있어요. 머리 가만히. 에이, 둘. 앞에 볼게. 셋, 빨리. 팔 예쁘게 합시다. 옆으로.
Left
발가락.
둘, 무릎 하늘, 셋, 예, 뒤꿈치, 하나, 앞으로, and 옆으로.
Point your heel and stretch.
자, 발에 기대지 않고 혼자서 설 수 있게 노력하세요. 서현이 무릎, 바닥에 있는 다리 무릎. 자, 손 살짝 높게 호흡. 다섯, 여섯, 일곱, 예, 조금 내리고.
Changement.
자, plié, and, 시, 호, 둘, 그렇지.
1, 2, 3, 4, 5, 6, 7.
발을 잡고 일어나. 정지.
Stretch.
발끝 포인트.
Croupier, croupier, passe.
자, 어깨 내리면서 passé. 그대로 앞으로. 시, 인, 서아 이내야 준비.
1, 2, 3, 4, 5, 6, 7.
넷, 다섯, 여섯, 정지.
Stretch. Croupier, croupier.
Cou-de-pied. 자, 서아랑 이내 준비. 어깨 내려야 돼. 그대로 몸을 누르지만 코가 돌아서 바닥.
Cambré.
옳지. 길어진 allongé. 반대. 하나. 자, 어깨 내리고 목 길게. 그렇지. 몸을 그대로 옆으로. 자, 공간을 충분히 둬야 돼요. 팔이 얼굴을 가리면 안 됩니다. 예. 자, 1번 발. 다리 사이 벌어지잖아요. 뒤로. 엄마 보고 와요.
Stretch.
뒤로, 뒤로, 뒤로 엄마 보고 와요. 잉, 제자리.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화이팅. 시작. 하나, 끝까지. 둘, 셋, 넷. 반대. 왼발 앞에. 자, 내려가세요. 아까랑 반대발. 쭉. 아까랑 반대발. 옳지. 웃어요. 아파도 조금만 힘내요. 하나, 둘, 셋. <laughs> 넷.
Twinkle Ballet.
옳지. 어깨 내립니다. 키가 커지세요. 자, 점프하시죠. 몸 방향. 오, 좋아요. 계속 거울. 목 길게 거울 봐요. 자, 머리가 위로. 똑바로 이렇게 돼요. 똑바르게. 그렇지. 똥배. 똥배. 하나, 머리. 삐릿. 옳지. 하나, 다리 꼿꼿하게. 둘. 자, 아라베스크 가슴 숙이지 않지요? 가슴. 하나. 옳지. 자, 팔로 말하지요, 몸은. 발레는 엄마, 나 예쁘게 잘했지요.
그러니까 깎아사줘요. 잉, 열리고. 아빠 딸 완전 예쁘죠? 옳지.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사줘요. 에. 자, 다리 길고 계속 거울 봐야 돼. 어깨 내려요. 자, 몸통은 가만히 팔을 가제트 팔 늘려야 돼. 에이. 뒤로. 감사합니다. 하나, 계속 거울 보고 어깨 내리세요. 둘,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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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셋. 뒤로 인사. 끝까지, 끝까지. 목, 마지막에 예쁜 미소 웃어요. <laughs> 브라보! 아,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수고했습니다. 자, 엄마는 깎아 사주고, 아빠는 아이스크림 사주고, 발레 선생님은 요거. 자, 즐거운 방학 보내세요.